네, 안녕하세요. YoungGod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Baldi's Basic Classic, 발디의 수학 교실입니다. 공포게임 유로바로서 이걸 안 하면 좀 에바인 것 같아서 바로 그냥 가져왔습니다.
Welcome to my schoolhouse.
오, 아, 오, 아? 그건 왜 이래? <laughs> 뭐지? Math, more math. 수학, 더 많은 수학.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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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Now it's time for everybody's favorite great job.
뭐야? 아, 문제 푸는 건가 봐요, 그냥.
That's right.
마이너스 7.
I can't believe it. You're doing fantastic.
9. 오케이. Fantastic.
Great.
좋아하는데?
Come here and get your prize.
곧 잘하니까 내가.
A shiny quarter. Just click on it with the interact button to pick it up.
잘했다고 상 주시네? 코인을 주셨어.
Then, when you find something you can use it on, use the item button on the object with the quarter selected.
감사합니다. 뭐야? 이것도 푸는 거 보다. 뭐야? 너는 나한테서 숨을 수 없어. 하하 이러는 것 같은데?
That's how you use items, you know. Problem one.
뭐야? 6 더하기 8 마이너스 4.
Six. Uh-huh. You got it. I can't believe it. You're incredible. Problem three.
에? 아야, 뭔 소리야?
Minus
아씨, 아, 뭐야?
divided by.
9520? 9520인가? 아이슈. 이거 어떻게 애초에 틀리게 만들어놨네, 문제를. 오, 표정 썩었어, 갑자기. 뭐야, 나가야 되나? 어? 아, 오케이.
No running in the hall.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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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15 seconds. Detention for you. You should know better.
뭐야? <laughs> 아니, 갑자기 생각하는 방에 갇혀버렸는데? 15초 동안 감금돼버림. 뭐임? 쟤 뭐야? 어? 뭐세요? 뭔지 모르겠어. 아, 아이템들이 일단 있고 왼쪽 위에 노트 개수가 써져 있네요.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어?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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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뭐야, 줄넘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뭐 하는 놈이야, 이거? <laughs> 어! 안녕하세요.
No running in the hall. 20 seconds.
아이씨, 아, 미치겠네. 20초?
Detention for you. Your parents won't hear about this one.
<laughs> 너무 빨라, 이 양반. 어떻게 도망치는데? 어? 자꾸 아까부터 채찍 소리 메타작하는 소리 나는데, 발디인가? 저 대머리? 어이구, 왔는데? 들어오나? 어이구, 들어오는데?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아! 아유. 아! 아!
Welcome to my schoolhouse.
아! 근데 어차피 틀릴 거면, 씨, 처음부터 틀려도 상관없을 거 아니야.
Now it's time. You're doing
뭐야, 첫 번째 거 어떻게 맞췄냐? <laughs> 아니, 0 찍었는데 어떻게 첫 번째 거 맞췄지? 괜찮네. 아, 오케이. 저기서 오니까. 아, 잠깐만. 노트 이것도 해야 되잖아. 아이고, 틀리지 말걸. 생각해보니까. 이것 때문에 다시 들어와야 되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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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표정한 표정. 아이고, 소름 끼친다. 어? 뭐야, 이거 휘파람 소리는. 차라리 걸릴래, 여기.
No running in the hall.
아, 뛰면 나를 감지하네.
15 seconds.
여기 깜짝이야. 여기까지 들어오네. 이씨, 뭐야.
Detention for you. Don't make me do this again.
<laughs> 아, 깜짝이야. 아이, 놀라라. 뭐야, 이거? Swing door lock? 문을 잠가버리는 건가? 어떻게 쓰는 거지? 나 뭐 그런 걸 모르겠습니다만. 뭐야, 열쇠인가? Principal's key, No key. 뭔지 모르겠어. 먹어봐. 어떻게 쓰는데요, 아이템은? 어? 아이템 쓰는 법도 모르겠네. 뭐야, 핑키인가 왜 이거는? 응, 틀려? 응. 오케이. 뭐야, 이거. 이히이이. 어어어. 또 있다, 저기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아저씨. 아! 이럴 때 걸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건 상관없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도망가. 뿌뿌뿌뿌뿌뿌뿌뿌뿌뿌. 아, 우클릭으로 쓰는 거구나, 이거. 오케이. 이 초콜릿 먹으니까는 그거 되네요. 그, 스태미나가 안 단다? 괜찮, 뭐야, 저 양말은. 안녕하세요. 노트 벌써 3개 찾았는데, 앞으로, 아니요? 오케이. 3개 더 찾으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저거. 이거 할 때는 안 오나? 하니까 스태미나 찼어. 속도 빠른데? 채찍 소리, 매 찰싹 찰싹 소리가 좀 많이 빨라졌다. 템포가, 어이씨, 저기까지 왔어, 벌써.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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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도 있는데? 아씨, 어떡하냐? 근데 이거 하고 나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이고, 잠깐만. <laughs> 잠깐만. 찰싹? 찰싹. 으아! 아이씨. 와, 이거 너무 빠른데, 이거 어떻게 깨요? 아니, 스태미나가 이게 안 차. 그래가지고 <laughs> 너무 힘들어.
못 뛰고 또 이런 상황에선. 스태미나 셀 자동으로 안 차나? 서 있어야 되나 제자리? 아이씨, 이거 조진 것 같은데? 뛰어. 최대한 뛰어. 다 틀려. 뛰어. 아, 잠깐만. 이거 어렵네. 게임이.
Now it's time for everybody.
7, 6, 4,
Whoa! You're doing fantastic. Good one.
1.
Did great. Come here and get your prize.
아이씨, 안 받아요.
A shiny just prize.
코인 어디다 쓰는지도 모르는데 난. 응? 다 틀려. 오케이. 니가 화나면 어쩔 건데요? 뭘 할 수 있는지. 바로 깔 거임나. 수고. 뛰어, 뛰어, 뛰어. 아야, 여기가 아닌데. 영 가서 뭐하니?
Halls.
어? 맵이 똑같나? 맵 구조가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구조만 외우면 좀 쉬울 수도.
15 seconds.
아, 뭐야? 어?
Detention for you. When will you learn?
아이, 놀래라. 아니, 나, 저기서 오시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 미치겠네. 조진가님? 이러면? 일로 나가. 이거 문 열 때마다 왜 저거 갸우뚱? 갸우뚱하지? 오른쪽 아래? 발디 표정에? 이거 사플도 해야 되나? 오케이, 틀려. 3개. 아씨. 아니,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이거 잡히겠는데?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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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야, 저거. 난 들어와, 여기. 뭐야, 저거. 이상한 카트라이더 하는 애가 있어, 복도에. 왠지 걸리면 안 될 것 같아.
No running in the hall.
이거 뭐예요? 뭐야, 넌? 넌 뭐니? 아, 오케이, 차라리 걸릴래, 여기.
20 seconds.
오케이. 아, 근데 20초?
Detention for you.
아니, 걸릴 때마다 이게 오르네.
I'll make you do this again.
아, 멈춰있으니까 스태미나가 찬다. 아, 멈춰야 되는구나, 무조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알았다. 아, 이런 시스템이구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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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5개. 아, 싫어, 싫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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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아, 꼬맹인데. 아, 뭐야! 어?
<laughs> 아, 예? 아니, 백종원 씨가 왜 여기 계셔? 아이고.
I'm gonna take your candy.
뭐야, 너.
What? No item.
걸려볼래? 아, 뭐야.
No item. No pass.
아, 아이템 있어야 되는데.
No board.
아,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아, 스태미나가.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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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졌다. 아이씨, 조졌네. 아유, 스태미나 찾는 구조도 알았고, 스태미나 채우려면 저거를 찾거나 가만히 서 있거나 그 중에 하나로만 찾는 것 같습니다.
It's time for everybody's. Whoa! You got it! You're doing fantastic!
아, 그리고 그 저거 콜라인가?
You did great! Come here and get your prize!
소다인가 콜라인가 저거 먹어도 일정 시간 동안 스태미나 안 달고.
A shiny quarter! Problem one.
아이템을 잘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Zero. I can't believe it. I can't believe.
오케이. 아, 이거 왜 풀어지나? <laughs> 그래, 발디씨, 그대는 웃는 게 이쁜 사람이야. 응? 웃어, 이씨. 자, 이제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아, 스태미나 있으면 무조건 깰 것 같은데. 아휴, 스태미나가 모자라. 아, 잠깐만. 왼쪽, 여기부터 오는 게 아니었나? 아! 아이, 예, 예? <laughs> 어? 뭐지? 어떻게 지나갈 수 있었던 거지, 내가? Mathematics, healthy. 띵띵띵. 들려. 다 들리고, 달리고.
No running in the halls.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안 뛸게, 안 뛸게, 안 뛸게. 아, 아이씨.
15 seconds. Detention for you.
아니, 들어왔잖아요, 내가.
Don't make me do this.
어? 제가 자숙방 직접 들어왔는데 왜 또 시간 제한을. 아이. 아, 진짜 미친. 아, 나 나갈 데도 없는데, 이 사람아. 뛰어! 어! <laughs> 네. 오른쪽 쏘니까 쭉 가서 왼쪽으로 먼저 간 다음에 왼쪽으로 가면 뭐가 있느냐? 왼쪽으로 가면 뭐가 있느냐? 뭐가 있느냐? Nothing. 자, 스태미나 좀 채워주고 절반 정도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띠띠 뚜띠 뚜띠 뚜뚜 뚜띠 뚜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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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내 뒤에 있는 것 같아 사운드가. 안녕하세요. 예쁘게 걸어다니고 있답니다. 이런 데까지 들어오시는구나. 대단하셔. 떼뚜떼뚜뚜 뚜떼뚜떼뚜. 빠르게 빠져나가. 빠르게 빠져나가서
No running in the hall.
아, 개빠르신데? 이거 진짜 상식적으로 말이 되나? 게임이? <laughs> 어떻게 깨요? 이거 이속 자체가 나랑 잽이 안 되시. 난 잽도 안 돼. 뭐지 이거? 아까 저거 쓰니까 뭘 날리던데.
15 seconds.
아 잠깐만요.
Detention for you.
아 이러면 어?
Don't make me do this again.
안 되는데 이러면? 아 근데 저 아저씨 그 식실까지 들어오시네? 혹시 나가겠네 그냥. 아 아이고 아이고 소다 널 믿을게 소다야. 에잇! 아! <laughs> 뭐였지? 근데 뒤로 약간 밀려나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저거 약간 뒤로 밀려나는 아이템인가 보다.
Basics in education and learning.
발디든 뭐든 뒤로 좀 밀어내는 그런 역할을 하나 보다. 너무 어렵다. 자판기에다가 혹시 코인 가진 채로 자판기에다가 쓰면 아까 저 밀쳐내는 아이템이 나오는 건가? 그런 느낌인가 본데요? 아 그런 것 같아. 그런 느낌 아닌가? 어차피 지금 뛰면 안 되니까 스태미나 없는 게 맞아. 뭔데? 왜 글로 들어가세요? 어이씨. 스페이스바 누르니까 뒤를 딱 보네요. 앞으로 가면서도. 풀어볼까? 6 6. 아이씨, 결국엔 못 풀게 만드네. 마지막에 정상적인 번호만 하나 이렇게 해보자. 아씨, 빠르다니까 발디? 이건 풀어야 돼. 여기까지. The world is big. Class dismissed. 뭔 소릴까? 좀 서서히 또 빨라지셨네요, 또. 맵 구조가 달라지는 건지 여기가 갑자기 어두워졌네? 아, 구조는 똑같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어둡냐, 저긴. 아, 나 이거 바로 앞에 오셨는데? 아이씨, 수바. 수수수수 수바노바. 일단 달려. 오케이. 이거 써. 어! 아이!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아, 아이템 되게 잘 들어갔는데. 아, 이 새끼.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감사합니다. 어이, 졸라 좋은데요? I think 아이시대로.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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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 먹어. 졸라 뛰어. 스태미나 한번 써서 졸라 뛰어. 어, 오시나? 어, nice. 오! 어, 뭐야? 어? This is a bully?
Give me something great. No items. No items.
Thanks for the generous donation.
꺼져. 아, 방금 이 아이템 썼더니. 오! 아, 나 저기 가야 되는데요, 선생님? 아유, 잠깐만요. 어? 여기 했었나? 왜 한 바퀴 돌았네, 그냥? 아, 꺼져, 꺼져. 아, 미치겠네. 아, 근데 이 새끼 제일 싫어. 아, 뭐야. 아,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요. <laughs> 아, 얘랑 같은 길을 가는 게 맞아? 이 새끼 또 줄넘기 하자고 야란할 것 같은데? 아, 뭐야, 저건. 밀 때는 뭐야. 아, 밀리면 안 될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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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까지 들어와. 아, 발디 양반 눈 마주칠 것 같은데, 이제 또. 아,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오, 나이스. 아, 근데 나 스태미나가, 아휴. 그냥, 체벌 받을까요? 아이씨. 자. 아, 또 뭐 있는데. 뛰어. 가위는 왜 있는 거지? 아, 이거 혹시 줄넘기 할 때 이걸로 잘라버리나? 아, 일리가 있는데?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여긴 독방이고. 어, 콜라, 나이스. 콜라인지 뭔지. 아, 잘라버렸어. 오, 이렇게 쓰는 게 맞네. 아, 아이템 진짜 중요하구나, 이거. 이건 뭐지? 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이걸 써. 스태미나. 뭐야, 저기 출구가 왜 저기 출구가 없는데. 아, 싫어, 꺼져. 다 들리고 뭔지 모르겠지만 뭐 방금 뭐 쓴 거지 내가? 왜 있는 거지 저건? 아, 5개까지는 아직 5개까지는 잘 찾아. 아이씨, 꺼져. 아, 근데 나 줄넘기를 못했어. 개 못했어. 아, 진짜. 아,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할 건데. 졸라 뛰어, 졸라 뛰어, 졸라 뛰어, 졸라 뛰어, 졸라 뛰어. 오케이, 걸려.
No running in the hall.
차라리 걸리는 게 나아.
15 seconds.
근데 소리가 가까운데?
Detention for you. When will you learn?
가까운데? 아이고, 나 도가 내든 쥐가 됐는데?
자, 여기서 무빙을 해. 무빙을. 무빙을! <laughs> 가만히 있으면서 제자리에서 스태미나 채우는 것보다 그냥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 어째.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기냐 교실이. 아, 이러면 에반데. 다 틀려. 가위 챙겨. 줄넘기 저 썩을 놈의 줄넘기 저. 뒤에 보고. 어우, 쉽게 많이 오셨는데. 아, 제발. 복도 쓸어주는 개가 진짜 좋은 놈 같아. 복도 G 꺼져 씨. 잘라버릴 거야. 쓰레기 새끼. 쓰레기 씨. 어쩔 어쩔 어쩔. 이거 먹고 바로 먹어야 돼. 뒤에 잠깐 볼까? 오케이. 오지게 쫓아오시고. 동전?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어놔. 아, 잠깐만, 이거 엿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아이씨, 아, 깜짝이야. 아, 엿됐다 이거. 아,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여기 왜 의자도 없어? 이상해. 책상 뭐, 뭐야? 의자, 아, 반대로 말했네. 책상이 없어. 의자밖에 없어. 자, 와라 이 신상이 안 좋은데. 시계 뭐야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저것만요, 저것만요. 오케이, 나이스.
15 seconds.
우후.
Detention for you. Don't make me do this again.
알았어요. 네. <laughs> 이게 뭐지? Alarm clock. 야, 나 놓자. 어그로 끄는 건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 뛰었어요. 쿼터. 알람시계 작동하나 보다 이제.
뭔 차이가 있는 거지, 알람시계? 나 무슨 일단 아이템만 더럽게 많이 쓰고 <laughs> 정작 노트를 못 찾았는데? 아유! 아이씨. 잠깐만. 이런 애들도 저 소다 저걸로 다 거시기 될라나? 아이고. 저리가. 오케이. 저 뒤까지 밀었다. 아이씨, 뭐야, 얘 또. 아, 나 이거 키 있으니까 꺼져.
Something great. Generous donation.
뭐야, 왜 저래. 이거 뭐야? Baldi's least favorite tape? 뭐죠? 한번 살려주고 막 그런 거 있는 건가?
No entering school faculty only rooms in the halls.
안 뛰었잖아요!
20 seconds.
님 안 뛰었잖아요, 이씨.
Detention for you. Don't make me do this again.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어. 아니, 안 뛰었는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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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밀어줬다. 아이씨, 미치겠네, 근데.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No running in the hall.
근데 거의 가까운데?
25 seconds.
아이고, 조졌다, 이거.
Detention for you.
안 돼.
Your parents will hear about this one.
아. 아. 아이. 아이고. 아이. 아이씨, 안 아프게 해주세요. 안 아프게 해주세요. 아, 옥이 생기는데? 진짜 찐막.
Oh, hi.
<laughs> 아, 미치겠네.
Welcome.
아, 깨는 엔딩 딱, 어?
You get three.
아주 멋지게 그냥 딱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Come here and get your prize. A shiny.
깨는 엔딩 하려면 몇 시간을 때려박아야 될까?
Problem one. Good one. Great.
아니, 왜 풀어? 그냥 가서. 어차피 틀려야 되는데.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이템이 많아. 바로 여기로 가서 초콜릿 먹고. 아이, 아씨. 너 이 안에도 들어오는구나. 이 쓰레기. 쓰레기야. 꺼져, 이씨. 아, 아이, 거리 못 벌렸네. 좀 많이 벌려놨어야 되는데, 여기서. 알람시계 모임? 쓸모도 없는 거. 하지마. 아, 오케이. 일단은 그냥 걸어가도 괜찮을 만한 수준으로다가 오시니까 가서 이거 하고 스태미나 차면 저기 급식실인지 저기로 달려, 식당으로 달려서.
No running in the hall.
아, 뛰지 말래 또. 아, 조졌다 이거.
안 들켰나? 안 들켰나 보네. 아, 들켰네. 동전 줄게요. 뇌물. 아이씨.
15 seconds.
<laughs> 아.
Detention for you. Your parents will hear about this one.
어나 미치겠네. 채찍 소리 들어보자. 채찍. 이 쓰레기 같은 놈 이름이 플레이타임이야? Energetic. 오케이, 이거 먹어. 아! 아, 잘라. 잘라, 이 쓰레기. 초콜릿 먹어. 초콜릿 먹어. 졸라 달려. 답이 없네. 백종원 씨 안녕하세요. 아. 아이씨, 또 오네 저거. 아, 이거 왔던 데잖아. 아, 뭐야 저것도. 아. 아이템 하나 달라고 하는 놈이지 너. 동전 줄게, 동전. This is a bully. 이건 불량 학생이.
Give me something great. I'll take that.
자.
It's mine now.
아, 근데 이거 조졌어. 조진 것 같아. 나 뛰지 말라고 오시네. 하하하. 안 뛸게요, 안 뛸게요. 차라리 당신이나.
30 seconds.
나이스.
Detention for you. You should know better.
아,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제. 빨리 들어와서 날 꺼내. <laughs> 아, 미치겠다. 아이씨, 노트 어디 있는 거야, 나머지? 어? 빨리 나를 해줘. 그렇지. 아이씨. 오케이, 소다. 아니, 나를 끌고 와야지. 잠깐만. 아이템 이거 소다. 잘만 쓰면 이제 밀어내고 여유롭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스태미나 채워. 이제 왼쪽으로 가는 거야. 영가사 할 수 있어? 아니, 왼쪽이 아니라 다른 데 갔어야 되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걸로 뒤까지 밀어낼 거고. 오케이, 꺼져. 아, 나 왔던 데 같은데 여기? 아씨, 잠깐만. 나 왜 왔던 데 또 온 거 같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온다. 뒤에 보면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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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여기 있다. 아, 여기 있었네. 아이씨. 5개부터 진짜 빨라질 것 같은데? 아까 보니까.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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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자, 2개를 더 찾아야 되는데. 아씨. 아, 잠깐만, 이거 다 의미 없는데, 나한테. 아, 줄넘기충 저거 진짜. 스태미나가 없어. 와! 일로 와! 그렇지! 분리, 씨. 아! 여기까지 할게요. 네.
Welcome to Baldi's Basics in Education.
<laughs> 예, 제발.